습지원의 데크길로 조용하게 산책을 하고 있어요. 햇살에 반짝반짝하는 나뭇잎도 보이고요. 졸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도 들리고요. 혼자 산책하는 이런 시간이 참 좋아요. 전나무, 이쪽 뒤에는 낙엽송. 낙엽송의 색깔들이 좀 변하기 시작했어요. 한참 물이 올라서 여름에 아주 푸르던 색깔들이 약간 바래기 시작했어요. 오늘은 천천히 걸으면서 숲의 모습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요즘 이렇게 산책을 하는 일상도 참 쉽지가 않죠. 어디 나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. 이렇게 군데군데 빛이 바래는 낙엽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단풍들이요. 올해는 단풍이 어쩌죠? 그다지 예쁠 것 같지가 않아요. 지금 눈앞에 아, 잎이 좀 말라가는 그런 잎들도 색감이 그다지 예쁘지가 않네요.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이래서 올여름에 저 멀리 산딸나무도 보이고 있고 열매가 아주 붉게 익어가고 있는 산딸나무 보이는데, 여기 난간에 있다 보면 까마귀들이 이 빨간 산딸나무 열매를 입에 물고 가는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워요. 애들 까만 애들이 빨간 열매를 물고 어, 저희 마치 뭐 참새 방앗간이라고 하는데 까마귀 방앗간이죠. 이 산딸나무는 다들 모여가지고 열매 먹는다고 막 정신없이 자기네들끼리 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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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까, 빨간 열매들을 입에 물고 날아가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예뻐요. 오랜만에 이렇게 데크의 난간 위에서 이렇게 아래를 보고 찍는데요. 이런 맛도 또 괜찮네요. 여기 졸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있어서 또 유명산에 이 숲을 잘 적셔주고 있어요. 시냇물 소리가 너무너무 좋아요.
이렇게 비추니까 꽤 깊은 산 같지 않아요? 여기 눈앞에 보이는 나무는 잎이 세 개인, 어, 단풍나무 종류예요. 복자기 나무인데요. 지금 열매가 맺힌 게 보이네요. 여기 열매가 희끗희끗한 거 보이시죠? 네, 다른 단풍나무들처럼 날개를 달고 있는데 아주 무거워요. 이 복자기 단풍 열매가 제일 커서 아주 나를 때 휘리릭 돌면서 날긴 하지만 뚝 떨어지면서 나는데 그 모습이 참 예뻐요. 제 책에도 네, 그런 얘기가 들어가 있죠. 아, 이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네요. 제가 얼마 전에 숲에서 한나절이라는 책을, 에세이집을 냈어요. 이렇게 매일 자연을 들여다보면서 느끼는, 어, 삶에 대한 통찰들, 네, 그런 것들을 담아서 에세이로 냈는데 거기에도 그 이 복자기 단풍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네요. 숲을 자세히 들여다보면, 어, 사람들의 사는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, 또 그 모습 속에서 우리 삶의 모습을 좀 되짚어보게 되는, 우리 삶의 자세를 좀 바로 고치게 되는, 네, 그런 순간들이 많았어요. 정말 우리보다 더 잘 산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많아서 가슴 뭉클한, 네, 그런 감동을 받기도 하고 또 뜻하지 않은 그런 위로를 받게 되는 순간들도 참 많아서 그런 것들을 숲에서 한나절이라는 에세이로 발간을 했어요. 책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숲의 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렸어요.